안녕하세요. pos_clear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먼저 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기 import 부분이나 파라미터 그리고 이제 pos_clear 함수를 만들려면 order book 함수나 current hold 함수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긁어가지고 붙여넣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import에 그냥 뭐 import 해가지고 그 이전 그러니까 current hold 함수를 만들었던 그 파일 이름을 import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거는 저기 편하실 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부터 API 정보는 해외 거래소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현재 API 정보가 있는 해외 거래소 아무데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거래소마다 그 ccxt에서 제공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어떤 정보를 불러드릴 때 거래소마다 그 주는 정보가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텍스트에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Phemex 같은 경우는 이렇게 fetch balance에서 info, data, positions 이렇게 그 필드 명칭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필드 명칭이 조금씩 다르다거나 아무튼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숙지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여기 이 current hold를 지난 영상에서 만들었었는데요. 약간 변경사항이 있어서 그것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그 python의 리스트가 이미 이 저희 키워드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명칭을 ticker list로 이렇게 바꿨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이 칼럼 이름들이 지난 영상에서는 이 앞 글자가 이렇게 이 대문자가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 칼럼 이름을 이용해서 어떤 정보를 불러드릴 때 약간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소문자로 일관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bet라는 그 필드가 이 칼럼이 이 칼럼에 주는 그 결과들이 롱하고 숏인데 이 롱 숏만 이렇게 대문자로 이렇게 지정을 했고요. 이건 아마 지난 영상하고 저 아마 동일할 겁니다. 이제 헷갈리실까봐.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서 이 buy라든가 sell 이거는 이 fetch balance에서 그 주는 그 필드 명칭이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 글자만 이렇게 대문자예요. 그래서 이건 그대로 갖다 붙인 거고요. 그거 빼고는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수정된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 이제 pos_clear 바로 가보시죠. pos_clear로 가시는데 이게 어떻지? 이게 아니라 저기 보여드려야겠네요. 네. 이게 지난 영상에서 만들었던 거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고 여기 있네요. 네. 얘를 날 풀어보시고요. 네. 지난 영상 그러니까 업비트 튜토리얼에서도 pos_clear 함수를 만들었었는데 뭐가 차이가 나는지 자, 간단하게 보시면 이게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요. 이제 가장 큰 차이가 이렇게 cancel order가 업비트 같은 경우는 이 cancel all orders라는 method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일 주문을 개별적으로 취소를 해야 되는데 그때는 이 주문 아이디가 필요해요. 그래서 주문 아이디를 이렇게 불러오는 과정이 있었죠. 근데 앞으로는 그냥 cancel all orders라고 해서 그냥 주문 아이디하고 상관없이 현재 열려있는 모든 주문을 일괄 취소하는 method를 지원합니다. 이 해외 거래소 기준으로. 그래서 그냥 cancel all orders를 쓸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필요가 없어진 거고요. 그리고 업비트는 선물 거래가 안 되니까 우리가 이 숏 포지션을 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보유 중인 포지션을 정리하는 방법은 무조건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을 매도하는 것 뿐이었어요. 그래서 매도 주문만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숏, 롱 포지션에 따라서 매도 주문, 매수 주문으로 이 포지션을 정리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눴습니다. 그게 큰 차이점이고요. 뭐 나머지는 차이점이 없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이게 pos clear인데요. 네. 일단 시작은 이 current hold 그 데이터 세트를 불러와야 됩니다. 내가 현재 어떤 거를 얼만큼 보유 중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거를 이렇게 불러오는 과정이고, 그렇게 불러와서 이렇게 내가 현재 뭐를 얼마만큼 보유하고 있다는 거를 시각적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매틱으로 지금 이 테스트 중인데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매틱 USDT 보유 현황, 보유 여부는 false, betting side는 X. 그러니까 X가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다는 의미죠. 그래서 수량은 0 확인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한번 매틱을 롱으로 이게 시장가로 한번 주문해 볼게요. 한 개만. 소리 들으셨죠? 자, 매틱 이렇게 지금 하나를 이렇게 지금 주문했습니다. 롱이고 지금 제 포지션이 두 배네요. 네, 이렇게 지금 주문이 된 상태고요. 이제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보면 이건 지워볼게요. 이걸 지금 포지션을 정리할 때 이게 최대한 빨리 포지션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호가 자체를 이렇게 이게 그 매수가, 매도가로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가를 이렇게 좀 불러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루프가 어떻게 보면 이 함수의 핵심인데요. 네. 이거 일단 놔두죠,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포지션을 보유 중이라면 이 루프가 계속 돌아갑니다. 일단 10초 한번 쉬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건 제가 그냥 임의로 한번 해봤는데, 네. 쉬고 일단은 현재 열려있는 주문들은 전부 다 취소를 하고 이 정보를 다시 불러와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at side 그리고 이게 사이즈 수량이죠. 이 사이드하고 수량을 알아야 이렇게 주문을 하겠죠. 사이드를 가지고 이렇게 숏이면 이렇게 주문을 하고 롱이면 이렇게 주문합니다. 숏이니까 매수 주문해야 되겠죠. 롱이니까 매도 주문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create limit buy order가 그러니까 이 limit이라는 게 지정가 주문이잖아요. 이게 시장가 주문을 하면 make take fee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가 주문한 거고요. 근데 지정가 주문을 하면서 최대한 이게 그 주문 체결이 빨리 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저는 임의대로 이 bid 자체를 이렇게 매수 호가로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ask를 호가로 지정을 했고요. 그리고 over transaction 방지하려고 이렇게 10초 쉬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경우의 수를 나눈 거죠. 이도 저도 아니면 그냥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다시 이 데이터 세트를 불러와서 아직도 내가 지금 이 해당 ticker를 보유 중인지 그걸 확인한 다음에 만약에 true면 다시 이렇게 루프가 계속 돌아가는 거죠. 이게 만약에 false가 되면 이 루프를 깨고 나와서 이 모두가 종료가 되겠죠. 이 논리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나름 오늘 내용 자체는 그렇게 간단한데요. 이걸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재 지금 다시 확인해 보시면 매틱을 현재 지금 보유 중입니다. 한 개를 롱 포지션이에요.
이거를 실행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이제 한번 보시죠. 일단 보유 현황을 체크를 하죠. 지금 아마 10초 동안 쉬고 있을 겁니다. 보유 현황 체크하고 여기 우크에 들어와서 10초를 일단 쉬었겠죠. 그리고 주문을 취소한 겁니다. 그리고 일단 클리어 모드가 지금 시작이 됐어요. over transaction 방지를 위해서 지금 10초 동안 지금 쉬고 있죠. 한번 가볼까요? 네. 액티브 오더가 지금 있네요. 이게 아마 취소 아직 아니네요. 네. 잠시 기다려 보시면 체결이 언젠가는 되겠죠. 제가 이걸 써보면 이게 모바일이 조금 더 원활하네요. 이게 아마 제가 인터넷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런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오더가 지금 채워졌네요. 네. 다시 지금 이제 지금 이 과정을 보셨겠지만 지금 주문을 날리고 취소하고 쉬었다가 다시 주문을 날리고 취소하고 또 쉬었다가 이 과정을 지금 계속 지금 체결될 때까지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이게 지금 주문이 체결돼 가지고 지금 여기 볼까요? PLC를 볼까요? 네. 네, 지금 체결됐습니다. 이렇게 주문이. 제가 이렇게 마켓 주문을 했는데 그 마켓 주문했던 게 limit order로 이렇게 지금 포지션이 정리가 된 거죠. 여기서도 보시면 이 과정을 반복하다가 최종적으로 클리어 모드가 종료되면서 이제 포지션이 정리된 겁니다. 뭐 오늘 전달해 드릴 내용은 이게 다고요. 네. 오늘 내용은 크게 별건 없는데 이제 이게 중요한 이유가 이제 업비트 튜토리얼을 보신 분들은 이해를 하시겠지만 봇을 돌리는 과정에서 내가 목표한 수익을 달성을 했거나 아니면 내가 설정한 최대 손실을 초과했을 때 이제 계속 포지션을 가지고 갈 수는 없으니까 내가 이만큼만 먹고 나가야겠다, 이만큼만 먹고 이만큼 손해를 보고 손절해야 되겠다 할 때 이 함수를 작동을 시킵니다. 이제 그래서 완전히 포지션을 정리를 하는 거죠. 네, 그 과정에서 지금 필요한 게 pos clear 함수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앞으로 만들어 나갈 함수들을 하나하나를 전부 다 이렇게 봇에서, 근데 트레이딩 봇이라는 게 이 과정들이 계속 순환해서 돌아가는 게 봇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제작할 이 선물 레버리지 거래 트레이딩 봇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함수니까요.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그거를 보고 제 영상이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야 저도 이렇게 영상을 계속 만들 동기부여가 생기니까요. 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금방 돌아올게요.